홍준표 후보가 대선 후보로서 과연 자격이 있느냐 이 문제입니다.
예.
지금 불법 정치자금 받은 혐의로 재판을 받고 있고 대통령이 되더라도 지금 법원에 재판받으러 가셔야 될 분이고 대법원에서 만약 확정 판결을 받으면 그날로 대통령을 그만둬야 될 분입니다.
예.
저는 출마 자격이 없다고 보고 저는 단일화는 갈수록 매우 어려워진 상황이라고 봅니다.
예. 바른정당의 유승민 후보하고는 계속 이제 들어오라고 얘기하고 있지만 유승민 후보 경우에는 홍 후보에게 무자격 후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. 뭐라고 반론하시겠습니까?
그거는 내가 답변을 하지 않겠습니다. 그거 자꾸 답변을 하게 되면 기사를 만들어 주지 싶어서 대꾸를 하지 않기로 했습니다.
예.